365 꽃피는 아름다운 진도. 여기는 진도 아리랑체육공원 앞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쓰레기가 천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위험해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깊은 수로가 있는데 안전 펜스가 없어요. 여기 다니다가 이게 빠지면 크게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드레일이 쭉 있는데 여기 중간에 빠져 있죠. 여기에 뭔가 지주가 있었는데 지주 철거하고 지금 이 콘크리트 구조물을 남겨놨습니다.